새해 감사 예배로 드립니다. 2022년은 저와 여러분 모두 다 성령 충만한 그런 삶을 살길 원합니다.
아, 아멘.
아멘.
제가 이제 김영숙 집사님이 아프고 나니까 정신이 번쩍 들었어요. 왜 그랬냐면 그전에는 교회에 좀 도움이 될까 싶어서 사업을 이렇게 쇼핑몰을 했는데 뭐 그냥 그것도 좀 도움 되겠다 싶었어요.
아멘. 음,
근데 집사님이 딱 아프고 나니까 이게 전혀 도움이 안 되더라고요.
음,
이게 이래가지고는 이거 안 되겠다. 그리고 이제 하나님이 도와주셔야 되지 좀 경제적으로 조금 도움 된다고 이게 도움 되는 게 아니더라고요.
음,
그래서 마음을 2022년에 좀 바꾸었어요.
아멘.
성령 충만한 삶을 살아야 되겠다.
아, 아멘.
나도 그렇고 우리 성도들도 다 이렇게 성령 충만한 삶을 살았으면 좋겠다 싶어서 오늘 말씀을 증거합니다.
아, 아멘.
우리가 성령 충만한 삶은요, 정말 우리에게 필요한 모든 힘보다도 모든 것보다도 성령님이 가장 큰 도움이 되십니다. 우리가 뭐 경제적으로 좀 넉넉하면 좀 도움이 되기도 합니다. 또 건강에도 우리가 좀 도움되기도 하죠. 아니면 뭐 정치적으로 조금 높은 지위가 있어도 도움되긴 하지만, 그러나 성령님만큼은 도움이 안 돼요. 성령님은 우리가 정말 필요한 것들을 줄 수 있는 분이 성령님이세요.
아멘.
그래서 우리가 늘 이렇게 성령 충만하면 참 좋은데요. 성령 충만이라는 것은 성령님께서 내 인격을 완전히 지배한 상태예요. 성령님이 우리 예수님을 믿을 때 성령님 우리 속에 들어오세요. 근데 이게 그것도 있지만 성령 충만은 또 다른 것입니다.
아,
성령 충만은 성령님이 이제 내 속에 들어오셔가지고 마음껏 활동하는 상태예요. 그것이 성령 충만이에요. 그래서 우리가 날마다 이제 성령 충만 받으면 너무 좋습니다.
아, 아멘.
그래서 오늘 말씀을 통해서 성령 충만한 삶이 어떤 것인지 우리가 말씀을 듣고자 합니다. 첫 번째로 주께 노래하며 찬송한다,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에베소서 5장 19절 말씀 한 목소리 읽겠습니다. 시작. 시와 찬송과 신령한 노래들로 서로 화답하며 너희의 마음으로 주께 노래하며 찬송하며.
와 신령한 너희의 마음으로 주께 노래하며 찬송하며.
아멘.
아멘.
성령 충만하면요, 시와 찬송과 신령한 노래들로 이렇게 마음에서 이렇게 나와요. 우리가 성령 충만한 사람은 이렇게 찬송이 이렇게 저절로 나오는 노래가 이렇게 신령한 노래들도 이렇게 나오고요. 그렇습니다. 입에서 이렇게 찬송이 이렇게 자꾸 김영 집사님 전에 이거 청소할 때 보니까 막 노래를 찬송하면서 이렇게 청소를 막 하더라고요. 그래서 아이고 집사님 찬송하면서 하네 이런 생각을 했습니다. 우리가 찬송이 나올 때 찬송을 계속하면 더 성령 충만해집니다. 그래서 우리가 찬송을 하는데 골로새서 3장 16절에 보면 그리스도의 말씀이 너희 속에 풍성히 거하여 모든 지혜로 피차 가르치며 권면하고 시와 찬미와 신령한 노래를 부르며. 성령 충만할 때 시와 찬미와 신령한 노래도 부르지만 말씀이 풍성해서 딴 사람에게 나누는 것, 이것도 성령 충만입니다. 그래서 성령 충만은 단순히 이제 찬송만 나오는 게 아니라 말씀이 우리 마음에 가득한 것입니다. 말씀이 이렇게 가득해서 딴 사람에게 나눠주는 것, 이런 것들이 성령 충만이에요. 성령 충만은요, 말씀 충만, 또 기도 충만, 또 찬송 충만, 이런 거하고 비슷해요. 그래서 우리가 늘 이렇게 기도할 때도 이렇게 성령 충만한 것입니다. 성령님은 삼위일체 하나님이십니다. 우리가 성령님에 대해서 오해하는 분들이 어떻게 오해하냐면, 성령님은 능력, 비둘기, 불 같다, 또 바람 같다, 비둘기 같다, 능력이다, 이렇게만 오해하는 분이 있어요. 그런 모습도 있어요. 그런 모습도 있지만 성령님은 인격적인 지정의를 갖고 있습니다. 우리의 지정의라는 것은 지식을 이렇게 갖고 있고요. 감정을 갖고 있고 의지를 갖고 계세요. 그래서 우리처럼 이렇게 말하기도 하고 생각하기도 하고 그렇게 합니다. 또 우리에게 말씀을 가르쳐 주기도 하고 또 우리가 진리 가운데로 우리를 인도하기도 하고, 때로는 성령님은 우리가 죄를 지면 근심해요. 또 우리를 위해 기도하기도 합니다. 성령님이 그냥 이렇게 바람이나 권능 이런 것이 아니라 인격을 갖고 계시는 분이 성령님이십니다. 우리가 성령 충만해야 되는 이유는요, 우리의 죄를 이기게 하고 우리를 늘 행복하게 합니다. 성령 충만하면 정말 저절로 이렇게 늘 행복해요. 늘 기쁨과 감사가 있고 노래가 나오고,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성령 충만해야 되는 것입니다.
성령 충만의 가장 중요한 특징은요, 오늘 말씀처럼 찬양이 흘러나오고 또 말씀 충만하고 기도 충만하고 또 성도와의 교제도 있어요. 성도들 간에 서로 교제합니다. 어떤 교회 가면 교제를 잘 못하는 교회들도 있어요. 가보면 싸워요, 서로. <laughs> 교회에 와가지고 이렇게 싸우는 그런 사람들이 있지만 겉으로는 안 싸워, 속으로 막 시기 질투하고 이래요. 근데 춘천 한마음교회 가보면 절대로 싸우는 거 없습니다. 성도들이 한 거기는 2,000명 정도 되는데 정말 기쁨이 있고 성도들 간에 굉장히 이렇게 서로 교제가 이렇게 잘 되고 그게 정상적인 교회입니다. 성령 충만함으로 늘 찬송과 말씀과 기도가 넘치기를 축원합니다.
아멘.
두 번째로는요, 항상 하나님께 감사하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에베소서 5장 20절 말씀 시작. 범사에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항상 아버지 하나님께 감사하며. 범사에 감사하라 이렇게 말해요. 성령 충만하면요, 범사에 감사하라. 우리가 범사에 감사하는 말은 좋을 때도 감사하지만 혹시 안 좋은 일이 있어도 감사하라. 안 좋은 일이 있어도 어떻게 감사하는가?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다른 말로 주 안에서 범사에 감사하라. 주 안에서. 우리가 감사 반대는요, 불평, 원망, 부정적인 말. 우리가 말할 때 막 부정적인 말하면 성령님께서 근심하세요. <laughs> 제가 왜 이러나. 우리가 어려운 일이 생길 때 있습니다. 그런데도 불구하고 우리가 감사하는 말을 하면 성령님께서 기뻐하십니다. 자기 말이 자꾸 불평이 나오고 짜증이 나오고 원망이 나오면, 아, 내가 지금 성령 충만하지 않구나, 이렇게 생각하면 됩니다. 성령 충만한 삶은요, 범사에 감사한다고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답답한 일을 당해도 우리가 감사할 수 있는 것은요, 예수님이 우리와 함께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우리가 어려운 일이 있을 때 정말 우리가 불평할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이에요. 우리가 부정적인 말을 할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인데도 감사하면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데요. 왜 그러냐면 예수님은 포도나무시고 우리는 가지예요. 우리가 예수님과 붙어 있어요. 예수님 속에 평안이 있고 감사가 있고 기쁨이 있고 지혜가 있고 그렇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늘 함께 계시기 때문에 우리가 범사에 감사할 수 있습니다.
범사에 감사하는 것은 하나님의 뜻이에요. 항상 기뻐하라, 쉬지 말고 기도하라, 범사에 감사하라. 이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를 향하신 하나님의 뜻이니라. 이렇게 하나님의 마음과 범사에 감사하는 것은요,
아멘.
아멘.
일치합니다.
아멘.
그래서 성령 충만하면 항상 범사에 우리가 감사할 수 있습니다. 저도 성령 충만한지 안 한지 점검할 때 항상 제 집사람인데 말하는 거 보면 저는 딱 나타나요. 집사람인데 말할 때는 저는 거짓말 안 치고 그대로 이렇게 아주 쉽게 얘기해요. 그러다 보니까 집사람인데 불평의 말을 한다 이러면은, 아, 내가 지금 뭔가 지금 성령 충만하지 않고 있구나, 뭔가 문제가 있구나. 그래서 바로 이렇게 회개하고 이렇게 마음을 되잡으려고 애쓰고 있습니다. 성령 충만함으로 늘 감사가 넘치기를 축원합니다.
아멘.
아멘.
세 번째로 피차 복종하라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할렐루야.
에베소서 5장 21절 말씀 목소리 읽겠습니다. 시작. 그리스도를 경외함으로 피차 복종하라.
그리스도를 경외함으로 피차 복종하라.
아멘.
아멘.
피차 복종하라. 여러분 어떻게 복종하는 삶을 살고 있습니까? 어떻게 생각해요? <laughs> 복종 잘해야 돼요.
아멘.
<laughs> 복종하는 게 이게 진짜 힘들어요.
할렐루야. 아멘.
복종은 어떨 때 복종하라는 말이냐면 복종할 수 없는 상태에서 복종하라는 거예요. 딴 사람인데 윗사람인데 복종하라는 거예요.
아멘.
또 어떤 내 좀 이상한 상사가 있어도 그 사람인데 복종하라는 거예요.
음.
또 남편에게 복종하라는 거예요. 아내도 남편도 마찬가지예요. 부인에게 복종하라는 겁니다. 이게 복종이 쉬운 게 아니에요. 대부분의 사람들은 복종하는 것이 아니라 너가 나에게 복종하라 이렇게 말해요.
아멘.
다 그렇게 얘기해요. 그러니까 늘 싸우는 거예요. 너가 나에게 복종하라는데 좋아할 사람 누가 있어요? 그런데 내만 그런 게 아니고 다른 사람도 다 그러기 때문에 싸우는 겁니다.
아멘.
그것이 바로 자기가 주인 되어 사는 거예요. 자기가 주인 된 사람들의 특징이에요. 너가 나에게 복종해라. 그렇게 얘기해요. 복종하고 싶지도 않죠. 자기도 하고 싶지도 않으면서 남보고 내보고 복종하라는 거예요. 성령 충만한 삶은요, 피차 복종하라 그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특히 이제 부인들이 복종을 잘 못합니다. 우리 안동에서는 그 유교적인 그런 어떤 게 있기 때문에 뭐 남편은 완전히 막 부인 보고 복종하라고 이렇게 막 이렇게 좀 강요하는 그런 경향들이 많아요. 전통 문화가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부인들도 복종하는 사람들도 좀 있어요. 근데 복종 못해요, 대부분이. 왜냐하면 겉으로는, 속으로는 복종 못하고 겉으로는 복종하는 척하고 굉장히 눌려서 하는 거예요. 그런데 성경에서 말하는 건 겉으로도 속으로도 복종하라, 그런 뜻입니다. 죄는요, 내가 주인 되려는 마음이에요. 그래서 반대로 하면 우리가 예수님을 믿는다는 것은요, 예수님께 복종하는 거예요. 예수님께 굴복되는 것이 예수님 믿는 것입니다. 그리고 예수님에게만 굴복되는 것이 아니라 다른 사람에게도 복종하는 거예요. 그건 너무나 좀 쉽진 않지만 예수님께 굴복된 사람만 다른 사람에게 복종할 수 있어요. 우리가 복종하려고 해도 복종이 안 됩니다. 남이 뭐라고 그러면 진짜 막 화가 나고 왜 내게 복종하라 그러냐, 그런 어떤 마음만 생기고 그렇습니다. 저희 친구 중에 복종을 잘 못하는 친구가 있어요. 자기 아버지인데 늘 혼났어요. 어릴 때부터. 그래가지고 늘 아버지인데 약간 불만이 있었는데 복종을 잘 못해. 아버지인데도 복종 못하고 회사에 갔는데 회사에서도 복종을 못해. 윗사람인데 복종을 못하는 거예요. 윗사람이 뭘 이렇게 이렇게 하라고 막 시키잖아요. 복종이 안 되는 거예요, 마음에. 그래가지고 <laughs> 계속 쫓겨났어요. 회사에 쫓겨났습니다. 저희 목사님 중에도 그런 분이 한 분 계시는데 이분도 정말 열심히 목회하고 막 잘해요. 뭐 열심히 하긴 하는데 부인하고 계속 싸우는 거예요. 왜냐하면 목사님은 부인 보고 맨날 <laughs> 복종하라는 거예요. 부인은 당신도 내인데 좀 말 좀 잘 들으라고 하면서 서로 계속 싸우는 거예요. 그래서 정말 어렵게 목회하는 분을 봤습니다. 우리가 피차 복종한다는 말은요, 우리 대인관계에 있어서 핵심입니다. 이거 남에게 복종하지 못하면 절대로 남과 대인관계가 잘 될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정말 우리 교회에서 우리가 예수님께 굴복된 사람들은요, 다른 사람들에게 복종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다른 사람에게 복종하는 사람은요, 대인관계에 싸움이 있을 수가 없어요. 사실 우리 교회도 부활복음 하면서 보이지 않게 뭔가 약간 다툼이 옛날에는 좀 있었어요. 근데 요새는 진짜 그런 게 없어졌어요. 뭐 이렇게 보면은 뭐 이렇게 생각하는 거나 말하는 것들이 뭐 다툼이 진짜 없더라고요. 그래서 정말 복음이 우리의 어떤 대인관계를 너무나 이렇게 좋게 한다, 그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우리가 실제로 성령 충만하려면 어떻게 해야 되는가? 우리가 성령 충만한 삶이 뭔지를 이제 말씀드렸는데요. 성령 충만을 어떻게 해야 되는가? 먼저 죄를 회개해야 됩니다. 죄. 죄가 뭐냐? 죄를 회개하지 않으면, 죄를 지으면 성령을 소멸해요. 죄를 지을 때마다 성령이 소멸돼요. 우리가 염려하는 것도 죄고요. 화내는 것도 죄고요. 낙심하는 것도 죄고요. 또 부정적인 말을 하는 것도 죄입니다. 이런 것들이 있으면 우리의 말 속에, 우리의 삶 가운데 있으면 이것들을 회개해요. 하나님, 제가 이런 부분들이 있습니다. 저를 좀 도와주세요. 제가 다시는 안 그러겠습니다. 다시는 안 그러겠습니다. 그래도 딱 또 나타날 수 있어요. 그래도 회개 기도해요. 네, 하나님, 이것들 제가 잘못했습니다. 회개 기도할 때에 성령께서 역사하기 시작해요. 저도 한 30년 전에 성령 충만한 그런 어떤 경험을 한 적이 있는데요. 그때 어떻게 성령 충만하게 됐냐면 회개 기도해요. 제가 잘못한 게 좀 심하게 잘못한 게 있었어요. 그걸 한 1월 달부터 5월 달까지 계속 회개 기도한 거예요. 하나님, 다시는 안 그러겠습니다. 그래도 뭐 다시 또 그럴 수도 있지만 안 그러겠다고 막 그렇게 5개월 기도했는데 5개월 뒤에 성령 강림 주일날 그 성령에 대해 설교 들을 때 성령께서 내게 찾아오세요.
아,
급하고 강한 바람 같은 성령이 오셔서 막 성령 이렇게 충만하게 된 그런 어떤 경험을 한 적이 있습니다.
아,
그리고 두 번째는요, 성령 충만을 사모해야 됩니다. 우리가 성령 충만이 너무 좋은 거예요. 성령 충만할 때 성령님께서 우리 속에서 마음껏 활동하고 우리를 인도하고 우리를 정말 옳은 대로 이끌어 주세요. 우리를 정말 행복하게 하고. 그래서 우리가 성령 충만을 사모해야 됩니다. 하나님, 성령님께서 저를 완전히 지배해 주시고 제가 성령 충만케 해 주시옵소서. 이렇게 기도해야 성령 충만하게 되지, 성령 충만은 뭐 그냥 저절로 되는 건 아니에요. <laughs> 성령 충만을 사모해야 됩니다. 그리고 그럴 때 우리가 성령 충만해야 되고, 세 번째로는요, 기도와 찬양과 말씀이 풍성히 거해야 됩니다. 사도행전 14장 31절에 보면 빌기를 다하매 모인 곳이 진동하더니 다 성령의 충만함을 받아. 우리가 기도할 때에 성령 충만해집니다. 그래서 우리가 성령 충만을 위해서 이렇게 하나님께 사모할 뿐만 아니라 기도도 이렇게 하나님 하면서 이렇게 기도도 좀 열심히 해야 되고요. 또 말씀도 이렇게 우리가 풍성히 거할 수 있도록 그렇게 하고 찬양도 이렇게 할 때 우리가 성령 충만함을 받을 수 있습니다.
아,
성령 충만이 우리의 진정한 힘이고 진정한 도움이에요. 우리가 사람이 우리를 돕는 것은 정말 결정적일 때 크게 도움이 안 돼요. 또 내가 막 열심히 해가지고 하는 그 도움은요, 정말 내 인생을 정말 바꾸지를 못합니다. 성령님이 도와주시면 정말 우리를 도와주실 수 있어요. 우리 인생을 바꿀 수 있고요. 우리 가정을 정말 도울 수 있고요. 정말 죽어가는 사람을 살릴 수 있는 것이 성령님이십니다.
아멘.
그래서 정말 성령 충만하도록 우리가 기도해야 됩니다. 성령 충만하면요, 사람들에게 복종합니다. 왜냐하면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신 것은요, 예수님을 믿는다는 것 중요한 특징은요, 예수님처럼 사는 거예요. 예수님은요, 섬김을 위해서 이 땅에 오셨습니다. 우리를 위해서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피 흘리시고 우리를 위해서 우리 모든 생명을 다 바치신 분이 예수님이십니다. 왜냐하면 우리의 죄를 위해서 대신 죽으신 것입니다.
아멘.
그리고 베드로에게 너희들이 정말 내 제자라면 나처럼 이렇게 남의 발을 씻기고 남을 섬겨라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이것은요, 다른 사람을 대할 때 섬김의 사람, 복종의 사람이 되어라 그런 뜻입니다. 그래서 기독교인들은요, 다 이렇게 복종을 잘해요. 근데 다른 사람들은 남에게 복종하는 것이 정말 잘 안 됩니다. 성령 충만함으로 피차 복종하기를 축원합니다.
아멘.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은 성령 충만한 삶에 대해서 말씀드렸습니다. 2020년은 저와 여러분이 다 성령 충만하기를 원합니다.
아멘.
성령 충만은요, 입에서 찬양이 나오고 감사가 나오고 또 이렇게 복종할 수 있는 사람이 성령 충만한 사람이에요. 이것은요, 정말 우리가 어떻게 보면은 손해 같아요. 남인데 복종하니까 손해 같잖아요. 그런데 성령 충만할 때에 정말 대인관계가 확 풀리고요, 모든 일이 잘 되고요, 또 하나님이 우리를 도와주시는 상태가 바로 성령 충만한 상태입니다.
아멘.
2020년, 22년 저와 여러분들 다 성령 충만함으로 하나님의 기쁨이 되고 정말 2022년이 너무나 잘 되는 한 해가 되기를 축원합니다.
아멘.
통성으로 기도드리겠습니다. 말씀을 생각하면서 통성으로 기도드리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와 찬양을 드립니다. 2022년 저희들이 성령 충만한 삶을 살게 해 주시옵소서.
우리가 정말 성령 충만하지 않으면 뭔가 우리 힘으로 하면은 잘 될 것 같지만 정말 한계가 있습니다. 그러나 성령님께서 우리를 도와주시면 우리가 충분히 정말 잘할 수 있는 줄 믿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우리 속에 늘 감사와 찬양과 신령한 노래들이 가득하게 하시고 우리 입술 속에 늘 범사에 감사하는 그런 입술이 되게 하시고 정말 피차 복종하는 저희들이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그리하여 정말 성령님께서 기뻐하는 삶으로, 성령 충만한 삶으로 저희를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아픈 분들은 아픈 부위에다가 손 얹어주시고요. 아픈 부위가 없는 분들은 가슴에다가 손 얹어주시기 바랍니다. 하나님 아버지, 종이 시간 기도합니다. 하나님께서 도와주시옵소서. 성령께서 친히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무릎이 아픈 분이 있습니다. 나사렛 예수 이름에 하노니 무릎의 통증은 지금 사라질지어다. 관절은 정상이 될지어다. 관절의 모든 신경은 정상이 될지어다. 온몸은 건강하게 될지어다. 아픈 부위가 깨끗하게 치유될지어다. 몸의 면역성이 생기게 될지어다. 감사드리옵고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